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졸업하게 된 1사학번, 전기공학과 1사학번 선민재라고 합니다. 이번에 사실 제가 기부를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도서관에 한 100만 원 정도 기부를 하기로 했는데 <laughs> 갑자기 이런 영상을 찍게 돼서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제가 100만 원 정도 기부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학교 다니면서 또 도서관에 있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책 같은 것도 많이 읽고 또 인문, 사회, 과학, 기술, 또 병리학, 또 약학 이런 책도 제가 읽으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전공 분야에서 볼 수 없었던 어떤 그러한 분야들을 많이 알게 되었고, 그런 것들이 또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 후배님들도 저희 기금이 도서관에 쓰이면 그런 책들 읽으면서 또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은 옛날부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취업을 하면 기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번에 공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또 기부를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. 네, 후배님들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